재활용 박스에다가 넣어서
살아가는 얘기들을, 소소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구나, 그런 걸 좀 알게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집에서 모아서 가져온 거예요. 제로콜라는 누가 먹었을까요? 다 자해가 먹은 거예요. <laughs> 집에 왔을 때. 자, 말리면 됩니다. 되기 때문에 최대한 벗긴 다음에 이건 저기 가지고 갑니다. 한 통 비어있네.
그 에코 실천 중에 하나였었던 걷기가 지금은 좀 몸에 배어서
하나님이 하는 실천이다. 어떨 때는 과외라는 느낌이 별로 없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곰곰을 봤을 땐 그 곰곰이 아버지에게서부터 계속 물려받아서 몸에 배어있는 아주 작은 사소한 삶 속에서의 실천하는 모습 있잖아요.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일단 이게 찍찍이가 잘 안 붙는 게 있어요.
저 지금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 토용님 그 독일 소식도 저 되게 좋았어요.
야, 여기 쓰레기통도 이래. 야, 이 동네 사람들은 쓰레기통 위에다 이렇게 하는 게 저기 유행인가 봐. 취미인가 봐. 이거는 음식물?
이 비오 압살이 음식물.
그 비건이라는 이름 아래 모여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그전에는 뭐 애들 잠깐 크는 동안만 이런 저 나름의 어떤 변명? 그런 이제 그런 아래 좀 숨어 있었는데, 근데 사실 이건 에코 챌린지를 안 했으면 제가 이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야채 스프 만드는 건데요. 일단 샐러리랑 양파랑 당근을 잘잘하게 썰어요. 우선. 제가 양념통을 재사용병을 많이 써요. 그래서 주로 이런 것들을 올리브유를 넣고 샐러리, 양파, 당근. 당근이 너무 조금이에요. 당근 좀 더 넣으세요. <laughs> 예쁘죠? 색깔. <laughs> 이제 생토마토를 넣던가 토마토 소스를 넣던가 하면 되거든요. 토마토 소스를 넣어요, 여기다. 이렇게. 있으면 다 넣고 이렇게 이제 됐죠? 토마토 넣고 물 좀 넉넉히 넣어가지고 얘를 이제 덮고 뭉근히 좀 끓여요. 마지막에 잎채소 넣고 좀 더 끓여요. 뭉근히. 한 20분 끓여야 돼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laughs> 음식물 쓰레기는 여기다가.
EM 원액을 그냥 쓰면 안 되니까 EM 원액하고 설탕물하고 약간의 소금으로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숙성을 해놓으면 이렇게 노랗게 된다고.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는 EM 가루가 있는데 지금 가루를 다 썼어요. 그러니까 이 만들어 놓은 EM 액으로 살짝 뿌려 놓으면 그 EM 액이 이제 그 음식물을 다 분해하죠. 이 쓰레기 당번은 접니다. 모든 쓰레기 당번. 응? 이게 고발뉴스 아니니?
뭐 고발뉴스?
고발뉴스 아니야?
음.
썩어서 그냥 걸으면 돼요. 있으니까 우선은 이제 썩히는 게 중요하니까 이게 대충 EM 액을 대충 뿌려 놓으면 아주 잘 썩어요.
음. 음.
대박은 뭐 토토로의 성실함이죠. 올린 글들에 웃음을 주고 그러면 아 기지 기지 이러면서 약간 그런 댓글이었잖아요. 사실 뭐 다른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댓글 한 줄 한 줄 이렇게 달아주시면 그래도 엉덩이 토닥토닥 느낌이 있어서 나쁘지 않았거든요.
매달 달마다 팀이 바뀌잖아요.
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게 댓글로 제4의 멤버의 역할을 한다. 그런 생각은 갖고는 있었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쌤이랑 작년에 100일 했잖아요. 100일 바짝 했지만 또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는 너무 순식간이긴 해요. 맞아요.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뭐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다 똑같아라고 생각하면서 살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나의 작은 행동이 세상을 바꾸진 못하지만 나의 삶을 바꾸는 거니까. 그리고 나와 연결된 사람들을 바꾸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3주 했으니까 3주는 가.
음.
근데 어쨌든 저는 사실 그 3주, 그러니까 완전히 다 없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또 이거 애프터를 했었잖아요. 상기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고, 잊을만 하면 뭐 자꾸 또 복장치를 하고 뭐 시상식을 한다면서 또 다시 에코 챌린지에 대해 떠올리게 되고.
그러니까 봐봐요.
2021년도에 제가 챌린저 해달라고 했을 때 오케이 해주셨던 27명의 챌린저 여러분 고맙습니다.
똑같은 반복, 그때나 별 달라지지 않고 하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보다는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자극을 받아서 또 할 것 같아요.
한 명의 이끄미가 21일 한 달을 이끄는 방식으로. 그래서 그 주제는 이끄미가 이제 동을 떴으니까 뭘 해보자 이렇게 하고 모집도 하고 또 21일간 이제 뭐 일지쓰기 독려도 하면서 <laughs> 저희도 쓰면서 이제 그렇게 갈 것 같고요.
활기차고 그리고 그냥 사는 얘기들 뭐 이런 것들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